안녕하세요. 노년일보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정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에 담긴 새로운 지원 소식을 자세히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어르신들께 직접 도움이 되는 내용들과 자녀나 손주 세대에게도 유용한 정보까지 꼼꼼히 담아봤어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해요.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르고 생활이 어려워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이번 예산안을 보니까 정부에서도 이런 어려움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농어촌에 사시는 분들이나 어르신들을 위한 정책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정책들이 단순히 계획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는 점이에요. 물론 모든 혜택이 모든 분들께 해당되는 건 아니겠지만 해당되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을 미리 살펴보면 농어촌 기본소득이라는 새로운 제도가 있고요. 젊은 세대를 위한 청년 미래적금, 그리고 직장인들을 위한 식비 지원도 있어요. 무엇보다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 확대, 생필품 지원, 스포츠 프로그램까지 다양한 혜택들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이런 정책들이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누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등등 궁금한 내용들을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특히 오늘 말씀드릴 농어촌 기본소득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매달 십오만 원씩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이게 정말 사실인지 어떤 조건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어요. 또 자녀분들이나 손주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청년 미래적금에 대해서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젊은 사람들 저축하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그런데 정부에서 추가로 지원을 해준다고 하니까 이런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죠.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장 눈에 띄는 소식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로 농어촌 지역에서 매달 십오만 원씩 지급되는 기본소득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정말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물으실 텐데요. 안타깝게도 모든 국민에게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농어촌 지역에서 먼저 시범적으로 시행되는 거죠. 이천이십육 년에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지역 여섯 곳을 선정해서 그곳 주민 약 이십사만 명에게 월 십오만 원씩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지역이 선정될 것이냐 하는 거예요. 아직 구체적인 지역명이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농어촌 지역들이 우선 대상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젊은 사람들이 도시로 많이 나가서 고령화가 심각한 지역들이 될 가능성이 높죠.
이 돈이 어디서 나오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 지역자원시설세라고 해서 원자력 발전소나 화력 발전소 같은 대형 시설에서 나오는 세금을 활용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어요. 사실 이런 시설들이 있는 지역 주민들은 그동안 환경적인 불편함을 많이 감수하고 살아오셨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경제적으로 보상을 해주겠다는 취지인 거죠. 월 십오만 원이면 결코 적은 돈이 아니에요. 일 년으로 계산하면 백팔십만 원이거든요. 농어촌에서 생활하시는 어르신들께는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농사일이나 어업으로만으로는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분들께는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이게 시범사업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될지, 그리고 다른 지역으로도 확대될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시범사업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다른 농어촌 지역으로도 점차 확대될 가능성이 있어요. 신청 방법이나 구체적인 자격 요건에 대해서는 아직 자세한 내용이 발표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정책들은 해당 지역에 주민등록을 두고 실제로 거주하고 있어야 하는 조건이 있을 거예요. 또 소득 수준에 따른 제한이 있을 수도 있고요. 혹시 농어촌에 사시거나 농어촌에 계신 가족분들이 있으시다면 이런 내용들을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신청 접수가 시작되면 놓치지 않도록 준비를 해두시면 되겠죠. 혹시 자녀분들이나 손주분들이 청년이라면 꼭 전해주셔야 할 정보가 있어요. 바로 청년 미래적금이라는 새로운 제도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보면 정말 안쓰럽죠. 취업도 어렵고 취업을 해도 월급은 적고 집값은 비싸고 저축을 하고 싶어도 생활비 내기도 빠듯한 상황이 많잖아요. 그런데 정부에서 이런 젊은이들을 도와주는 제도를 만들었어요. 만 십구 세부터 서른네 세까지의 청년 가운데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가 대상이에요. 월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정부가 납입액의 육 퍼센트 또는 십이 퍼센트를 추가로 지원해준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중소기업에 다니는 청년들은 정부가 추가로 십이 퍼센트를 얹어줘요. 예를 들어서 매달 삼십만 원씩 저축을 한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정부에서 삼만 육천 원을 추가로 넣어주는 거예요. 일 년이면 사십삼만 이천 원, 삼 년 동안 계속하면 백이십구만 육천 원이나 되는 돈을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
만약에 최대 한도인 월 오십만 원씩 저축을 할 수 있다면 정부 지원금은 월 육만 원씩이에요. 삼 년 동안이면 이백십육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거죠. 이 정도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소상공인에서 일하는 청년들은 육 퍼센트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십이 퍼센트보다는 적지만 그래도 상당한 혜택이죠. 월 오십만 원 저축하면 삼만 원씩, 삼 년이면 백팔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 특히 비수도권 중소기업에 다니는 청년들에게는 더 큰 혜택이 있어요. 근속 인센티브라고 해서 최대 칠백이십만 원까지 추가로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건 정말 큰 돈이죠. 지방에서 일하는 젊은 사람들이 서울로 올라오지 않고 그 지역에서 계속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정책인 것 같아요. 이런 제도의 좋은 점은 단순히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젊은 사람들이 스스로 저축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예요. 자기가 저축한 만큼 정부에서도 보태주니까 저축할 동기가 더 생기겠죠. 또 이런 적금을 통해서 모은 돈은 나중에 결혼 자금으로도 쓸 수 있고 내 집 마련의 목돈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들을 조금이나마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르신들께서 이런 내용을 기억해 두셨다가 자녀분들이나 손주분들께 꼭 알려주세요. 이런 좋은 제도가 있는데 모르고 지나치면 정말 아깝잖아요. 특히 중소기업에 다니거나 지방에서 일하는 젊은 사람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신청 방법이나 구체적인 절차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보통 이런 정책들은 은행이나 금융기관을 통해서 신청할 수 있을 거예요. 자세한 내용이 나오면 저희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직장인들을 위한 식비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의 직장인들을 위해서 월 사만 원 한도의 식비 지원이 추진돼요. 요즘 외식비가 얼마나 많이 올랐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예전에 삼천 원, 사천 원 하던 김밥이 이제 육천 원, 칠천 원씩 해요. 직장인들 점심 한 끼 먹는데도 만 원이 넘게 들 때가 많죠. 특히 지방에 있는 직장인들은 선택할 수 있는 식당도 많지 않고 그렇다고 도시락을 싸가기도 쉽지 않고 해서 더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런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두 가지 방식으로 지원을 해준다고 해요. 첫 번째는 아침 식사 지원이에요. 아침에 천 원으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거죠. 물론 천 원으로는 제대로 된 식사를 하기 어렵겠지만 그래도 간단한 아침거리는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점심 식사 할인 혜택이에요.
점심을 먹을 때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만 원짜리 점심을 팔천 원에 먹을 수 있는 거죠. 이런 할인 혜택을 월 최대 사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한정되어 있어요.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에서 일하는 직장인들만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사실 이런 지역들은 식당도 많지 않고 배달 서비스도 제한적이고 직장인들이 식사하기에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들이 많아요. 이런 정책의 목적은 단순히 직장인들의 식비 부담을 덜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에도 활력을 주기 위한 거예요. 직장인들이 지역 식당을 더 많이 이용하게 되면 그 식당들도 매출이 늘어나고 결과적으로 지역 경제가 좀 더 활성화될 수 있겠죠. 또 이런 혜택이 있으면 젊은 직장인들이 지방으로 이직하는 것에 대해서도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서울이나 대도시는 일자리는 많지만 생활비도 많이 들잖아요. 반대로 지방은 생활비는 적게 들지만 편의시설이나 이런 부분에서 아쉬운 점들이 있고요. 그런데 정부에서 이렇게 식비 지원까지 해준다면 지방에서 일하는 것의 장점이 더 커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코로나십구 이후에 재택근무나 원격근무가 늘어나면서 굳이 서울에 살지 않아도 되는 직업들이 많아졌잖아요. 이런 정책들이 모여서 지방 소멸 위기를 조금이라도 늦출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물론 사만 원의 식비 지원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작은 도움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혹시 자녀분들이나 지인분들 중에 지방에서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런 혜택에 대해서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월 사만 원이면 일주일에 한 번씩은 좀 더 좋은 식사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니까요. 이제 어르신들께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책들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번 예산안에는 어르신들을 위한 여러 가지 좋은 정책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먼저 노인 일자리에 대한 내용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에 노인 일자리를 백십오만 개까지 늘린다고 합니다. 현재보다 상당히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요즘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건강한 어르신들이 많아지셨잖아요. 그런데 육십 세, 육십오 세에 퇴직을 하고 나면 아직 일할 의욕과 능력이 있는데도 일자리를 찾기가 쉽지 않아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노인 일자리를 대폭 늘리기로 한 거예요. 물론 젊은 시절처럼 힘든 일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어르신들의 경험과 지혜를 활용할 수 있는 일자리들이 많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또 기업들이 고령자를 계속 고용할 경우 월 삼십만 원씩 최대 삼 년간 지원금을 주는 제도도 새로 만들어져요.
이건 정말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해요. 그동안 많은 기업들이 나이가 많은 직원들을 부담스러워했는데 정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면 기업들도 고령자 고용에 더 적극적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월 삼십만 원이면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 삼 년이면 천팔십만 원이에요. 기업 입장에서는 상당한 도움이 되는 금액이죠. 이런 지원을 받으면서 어르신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활용할 수 있다면 기업에게도 어르신들에게도 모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기본 생필품 무료 제공이에요. 누구든 필요한 경우에 쌀, 라면, 휴지, 비누 같은 생활 필수품을 이만 원에서 삼만 원 한도 내에서 무상으로 제공받을 수 있는 제도가 도입됩니다. 이 정책의 좋은 점은 단순히 물건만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복지 상담과 연계해서 추가적인 도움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생필품을 받으러 오신 분이 다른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데 모르고 계시다면 그런 정보도 함께 안내를 해드리는 거죠. 이만 원에서 삼만 원이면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지만 정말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본적인 생필품도 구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 세 번째는 어르신들을 위한 스포츠 프로그램이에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백만 명에게 스포츠 프로그램 무료 이용 기회를 제공한다고 해요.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 어르신들이 누구보다 잘 아시죠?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운동하기가 쉽지 않아요. 혼자서 운동하자니 무슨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헬스장이나 수영장 같은 곳은 비용도 부담되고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 복지관이나 체육 시설 등에서 어르신들에게 맞는 운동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하는 거예요. 아마 요가, 태극권, 실버체조 같은 프로그램들이 주를 이룰 것 같아요. 혼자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 운동도 되고 다른 어르신들과 교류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건강에 아주 중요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지역 경제와 복지를 위한 다양한 사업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런 정책들도 어르신들께 직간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먼저 반값 여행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에서 사용한 여행비의 절반을 환급해주는데 최대 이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어르신들도 여행 많이 다니시잖아요. 특히 요즘에는 건강하신 어르신들이 많아서 국내 여행은 물론이고 해외 여행까지 다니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여행비가 만만치 않죠. 교통비, 숙박비, 식비까지 합치면 상당한 돈이 들어요. 이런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정부에서 여행비 지원을 하는 거예요. 물론 모든 지역이 다 해당되는 건 아니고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지역에 여행을 가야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사실 이런 정책의 숨은 목적은 지방 관광업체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들은 대부분 관광객도 많지 않아서 관광업체들이 어려운 상황이 많거든요. 그런데 정부에서 여행비 지원을 해주면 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지역으로 여행을 갈 수 있게 되겠죠. 최대 이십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다면 일박 이일이나 이박 삼일 정도의 국내 여행 비용은 상당 부분 절약할 수 있을 거예요. 어르신들께서 친구분들과 함께 여행 계획을 세우실 때 이런 혜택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지역사회 통합 돌봄에 대한 거예요. 이게 좀 어려운 용어인데 간단히 말하면 병원이나 요양원 같은 시설에 입원하거나 입소하지 않고도 집에서 필요한 돌봄을 받으면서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예요. 나이가 들면서 혼자서 생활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생기죠. 집안 청소, 식사 준비, 병원 가기, 약 챙겨 먹기 같은 일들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일들을 도와줄 가족이 없거나 가족이 있어도 직장 때문에 돌봐드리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바로 요양원에 들어가기에는 아직 건강한 상태이고 무엇보다 평생 살던 집을 떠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이런 어르신들을 위해서 집에서도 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지역사회 통합돌봄이에요. 예를 들어서 주 이 삼 회 집으로 방문해서 집안 청소를 도와주는 서비스, 식사 배달 서비스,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확인해주는 서비스, 병원 동행 서비스 등등 다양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이런 서비스들이 확대되면 어르신들이 좀 더 오랫동안 익숙한 환경에서 생활하실 수 있을 거예요. 또 가족들도 조금 더 안심할 수 있고요. 물론 모든 서비스가 무료는 아니겠지만 정부에서 상당 부분 지원을 해줄 예정이라고 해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세부적인 지원 정책들이 있어요. 독거노인분들을 위한 안전 확인 서비스 확대, 치매 어르신들을 위한 지원 서비스 강화, 어르신들이 디지털 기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육 프로그램 등등 정말 다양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특히 요즘 같은 디지털 시대에 어르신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해요. 스마트폰 사용법, 키오스크 사용법, 온라인 쇼핑몰 이용법 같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제공한다고 해요. 또 농어촌 지역 어르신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서 마을버스 운행 횟수를 늘리거나 병원이나 마트까지 갈 수 있는 순환버스를 운영하는 것도 검토되고 있어요. 농어촌에 사시는 어르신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교통 문제거든요. 정리해보면 이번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에는 정말 다양하고 실질적인 지원 정책들이 담겨 있어요. 농어촌 기본소득, 청년 미래적금, 직장인 식비 지원, 노인 일자리 확대, 생필품 지원, 스포츠 강좌 등등 세대별로 꼭 필요한 정책들이 고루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농어촌 기본소득 월 십오만 원 지급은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실 텐데요. 시범 사업으로 시작하지만 성과가 좋으면 다른 지역으로도 확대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이런 기본소득 제도는 전 세계적으로도 주목받고 있는 정책이거든요. 청년 미래적금도 정말 좋은 제도라고 생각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저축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실 텐데 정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중소기업이나 지방에서 일하는 젊은이들에게는 더 큰 혜택이 있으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어르신들을 위한 정책들도 정말 다양해요. 일자리 확대는 물론이고 생필품 지원, 스포츠 프로그램, 여행비 지원까지. 단순히 돈만 지원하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위한 종합적인 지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정책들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정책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긍정적이라고 생각해요. 중요한 건 이런 좋은 제도들이 있을 때 놓치지 않고 잘 활용하시는 거겠죠. 혹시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본인이나 가족분들께 해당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미리미리 정보를 수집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이런 정책들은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고 예산도 한정되어 있어서 늦으면 혜택을 못 받을 수도 있거든요. 또 정책의 세부 내용들은 계속 변경될 수 있어요. 지금은 계획 단계이고 실제로 시행될 때까지는 조금씩 수정이나 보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노년일보에서도 새로운 소식이 있을 때마다 계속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께서는 오늘 소개해드린 정책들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관심이 가셨나요? 농어촌 기본소득인지 아니면 노인 일자리 확대인지 아니면 다른 정책들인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자세한 정보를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이 이런 정책들을 잘 활용하셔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또 자녀분들이나 손주분들에게도 오늘 내용을 꼭 전해주세요. 특히 청년 미래적금 같은 경우는 젊은 사람들이 모르면 정말 아까운 기회를 놓칠 수 있거든요. 가족끼리 이런 정보들을 서로 나누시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앞으로도 저희 노년일보에서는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책 소식들, 건강정보, 생활에 도움이 되는 팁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래야 새로운 소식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년일보였습니다.